2025년 5월 13일 대한민국 주요 뉴스. 한국 경제에 드디어 엔진 경고등이 켜졌습니다. OECD는 내년 잠재 성장률이 처음으로 2% 밑으로 떨어질 거라고 경고했는데요. 경기 둔화가 아니라 이제는 멈춤의 시대인 것 같습니다. 반도체의 경우 이제 기술 전쟁이 아니라 국가 간 전면전입니다. 미국, 일본은 공장에 현금을 지원하고 있고 우리는 세액 공제와 주 52시간으로 막는 중입니다. 미국에서는 술보다 잘 팔리는 대마 음료가 대세입니다. 규제 틈새를 파고든 마약콜라가 시장을 휩쓸고 있습니다. 국내 고용 상황의 경우 팬데믹급 한파인데요. 실업급여는 3개월 연속 1조 원을 돌파했고 건설업은 21개월째 내리막입니다. 미국과 중국이 관세 전쟁을 90일간 멈추기로 하면서 코스피가 2600선을 탈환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밤사이 1426원까지 급등했고 비트코인보다 이더리움이 더 뛰었습니다. 40% 급등했다고 하네요. 현대차와 LG가 손을 잡고 AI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휴머노이드를 개발 중입니다. 강남에 다시 불이 붙었습니다. 전세를 낀 매물은 거래가 불가능하고 신고가는 연이어 터지고 있습니다. 외곽 지역도 10억 미만은 멸종 위기인데요. 금리 인하 기대감도 매수세에 불을 지폈습니다.